백이십칠 쪽은 이런 얘기죠. 자, 정비례의 뭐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프라 되어 있죠. 자, 우리가 함수 파트에서는 무조건 그래프가 나오거든. 자, 얘가 함수라는 용어를 안 썼을 뿐이지 함수이기 때문에 그래프에 대한 내용이 나온 거야. 자, 문제에서 보니까 점들이 찍혀있죠. y는 x의 그래프를 그린다고 했죠. y는 x는 어떤 거야? x랑 y가 같은 거야. 일이면 일, 이면 이, 삼이면 삼이지. 자, 근데 그거를 좌표 영역이기 때문에 x랑 y를 표현하는 방법은 점을 찍는 거야. x가 영, y가 영인 거 원점이라고 하고요. 엑스 일, 와이 일, 엑스 이, 와이 이 이렇게 된다고 했죠. 엑스 삼, 와이 삼에 점만 찍어주면 돼. 뭐라고? x가 정수일 때. 자, 정수일 때는 음의 정수도 있기 때문에 오른쪽 양수만 하는 게 아니고 왼쪽 음수도 해야 돼. 자, 해보면 알겠지만 x가 양수면 y도 양수. 그래서 일, 사분면. 자, x가 음수면 y도 음수에서 삼, 사분면이 된다. 이런 그래프. 자, 이거를 해주는 이유가 뭐냐면 결론적으로 y는 에이엑스란 거에서 아까 전에 a가 영이 아니라고 했죠. 자, 아까 내가 문자 나오면 case by case 한다는 얘기 잠깐 했는데 그것 중에 한 개야. 영이 아니라고 하는 것은 문자는 영보다 크거나 영보다 작거나 두 가지를 한 번에 표현하는 거야. 이 표시는 실제 두 가지 케이스를 한 번에 표현하는 거거든. 근데 실제 문제 풀 때는 이렇게 푸는 게 아니고 이렇게 두 개를 나눈 걸로 풀어야 돼. 케이스 나눠서. 자, 그럼 a가 양수라고 하는 거의 대표적인 게 일 엑스야. 자, 얘는 뭐라고? a가 뭐인 거? 일인 거야. 양수 일인 거. 그러면 이런 일, 사분면과 삼, 사분면 지나가면 이걸 다 이으면 직선 되거든. 책은 그거를 풀어 설명한 거야. 자, 정수일 때 이렇게 띄엄띄엄 되어 있는데 그 간격을 점점 좁히면 이게 점점점 뭐처럼 보여? 한 개 직선처럼 보인다는 얘기고, 그러면 어떻게 정비례하는 것 중에서 a가 양수라면 어떻게 된다고? x랑 y가 부호가 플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같은 부호가 되니 일, 사분면과 삼, 사분면 진행하는 뭐 하는 거? 직선이 된다는 걸 얘기하고 싶은 게 이거의 결론이야. 직선. 이해됩니까? 자, 그럼 추가 설명하기를, 그러면 선생님 음수는 어떻게 됩니까? 물어보거든. 그걸 내가 추가 설명해 줄 거야. 그런 게 개념이라고. 책에 나온 거만 하는 게 아니고. 빨리죠? 자, 그러면 이어서 x 대 a가 일인 거면 얘는 x가 뭐인 거 해볼까? 얘랑 부호가 반대인 마이너스 일인 걸 해볼게. 자, 그럼 얘는 뭐가 된다고? y는 x이니 얘는 y는 마이너스 일 엑스는 일 곱하기 생략해서 마이너스 x가 되고요. 말 들어보세요. 보세요.
얘도 정수부터 해보자고. 그럼 일일 때 얘가 뭐다? 일이면 얘는 마이너스 일 되겠죠? 그래서 x가 일일 때 y가 마이너스 일, 이면 마이너스 이가 될 거야. 자, 마이너스 일이면 플러스 일 될 거야. 마이너스 이면 x가 y는 이가 될 거야. 결국 얘는 어떻게 돼? 이렇게 돼. 왜 그래? x가 마이너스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y가 플러스가 되고요. x가 플러스면 마이너스를 곱해서 마이너스가 되니 서로 부호가 반대지. 하여 얘는 어디? 이 사분면과 사 사분면이야. 말 돼요? 다시 양수면 어떻게 이렇게 되는, 즉 x가 커질 때 y도 커지는 이런 방향으로 커지는 게 되고요. x가 커지면 y가 작아지는 이 방향으로 가지는 그래프가 나옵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거지. 되겠지? 일단 요거만 정리할게요. 자, 뭐 다 적으라는 거 아니야. 결국 뭐라고? 필기한 다음에 이런 겁니다. 필기 다 하라는 게 아니고 y는 ax 중에서 뭐라고? 이렇게 a가 양수일 때랑 음수일 때 두 가지의 경우가 나온다 라고 하고요. 여기서 하나 필기를 추가로 한다면 이런 거지. a가 양수가 되면 뭐라고 부르냐면 얘는 증가하는 형태라거든. 증가하는 형태. 그래서 증가함수라고 하고, 굳이 얘기하면 지금은 아직 함수가 안 나오니까 뭐 안 적어도 되긴 하지만 얘는 감소함수라고 하거든. 그거 얘기하는 거야. 성질이. 다시 x가 커질 때 y가 커지는 게 증가함수, x가 커질 때 y가 작아지는 게 감소함수라고. 알겠죠? 어, 그거 얘기하려고 하는 거야. 그치? 그래서 요 두 가지 나눠서 한다는 거. 그래서 그래프만 그려놓으면 돼. 얘는 이 그래프니까 얘는 뭐라고? 요 그래프로 되겠지. 어, 봅시다. 빠바. 자, 그래프가 나왔네요. 자, x가 수 전체일 때, 이제 수 전체라고 하는데 숫자 전체 너희가 아직 안 배웠어. 숫자 전체는 언제 배우냐? 자, 일단은 중삼 때 가면 그래프에 나온 모든 숫자를 실수라고 하는데 그건 중삼 때 일 학기 때 배울 거고, 그래프에 있는 이 모든 숫자들은 점을 찍어두면 그게 중삼 때 실수라고 배우는데, 어쨌건 요 안에 숫자들이 다 있어요. 그래서 촘촘하게 찍다 보면 이것들이 직선이 된다, 아까 얘기했죠. 그러면 잘 봐. 우리는 에이엑스니 요거는 x가 일이죠. 일을 뭐한다? 항상 좌표에서 x는 대입합니다. 하지. 대입이 뭔지 알죠? 바꿔주는 거. x에 뭐한다? 일로 바꿔준다. 대입한다라고 하죠. 그 순서가 있어요. 수학은. 앞에서 방정식 수식을 배워야 함수가 설명이 돼요. 써니까 일 넣으면 a 곱하기 일이니 y가 a 되겠죠. 그래서 그래프상에서 일, a를 이렇게 점선 그어놓은 거야. 이 점선들은 뭐라고? 일종의 보충 설명이고 실제로는 이거는 원래 문제 풀 때는 안 쓴다는 거지. 직선해놓고 어디 콤마 일, 콤마 a만 적지 이렇게 점선 안 꺼. 보충 설명이야. 자, 그러면 아까 설명 내가 한 거 다 나와. 여기 음수일 때 맞죠? 뒤에 나오죠? 이게 아까 y는 뭐라고? 마이너스 x일 때가 이런 거 나온다 했죠. 내가 이미 개념 설명 다 한 거야. 넘어갈게요. 그래서 이, 사분면, 사 사분면 지나가고.